마음에 들면 족족 샀더니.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입니다. 이번 아이폰 17 시리즈, 저는 이 아이폰 에어와 아이폰 17 프로맥스 두 가지를 사서 써보고 있는데요. 이제 출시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좀 넘었죠. 그래서 그간에 이 케이스부터 시작을 해서 맥세이프 아이템까지 이렇게 많이 사모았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는 우리가 이제 보통 휴대폰이 출시했을 때 케이스 하면 떠오르는 너무나 다들 알고 있는 국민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들은 최대한 배제하고 정말 제가 광고를 보다가 외국 거면 뭐면 상관없이 훅해가지고 좀 구매를 했던, 제가 약간 이 마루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폰 레트로 감성 실리콘 케이스. 요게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그런 케이스인데 부담 없이 사볼 만한 19,000원대의 케이스예요. 한 10% 부족한 아이폰 5S의 그런 디자인이죠. 당시에 뭐 세부적인 것까지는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이 케이스를 받아보니까 아이폰 글씨부터 해서 뭐 울라불라 영어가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시 아이폰 5S 디자인을 찾아보니까 이런 글귀까지 똑같이 구현을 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8기가는 왜 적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번에 나온 아이폰 에어가 램이 12기가고 당시 아이폰 5S는 1기가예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 근데 사실 내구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에요. 누가 이렇게 잡아당기기만 하면 요렇게 이 부분 특히나 요렇게만 하면은 찢어져 버릴 뭔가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 시절 그 감성 때문에 옛날 폰을 쓰고 싶긴 한데 성능만큼은 옛날 폰을 절대 절대 못 쓸 것 같은. 가장 아쉬운 건 사실상 이 케이스가 맥세이프만 됐어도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시절에 맥세이프가 없었으니 그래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 벗기기는 너무나 쉽습니다. 두 번째, 아비오의 비커트 마차 실버 에폭시 케이스. 제가 요거를 이제 29cm에서 19,320원에 구매한 그런 케이스인데요. 사이트에 가보시면 마차, 핑크, 블루부터 약간의 무늬가 가미된 것까지 다양합니다. 이름 그대로 여기 에폭시가 정말 하이라이트인데 이 에폭시는 쉽게 말해서 열 경화성 플라스틱의 일종으로 고열에도 변형되거나 녹지 않는 그런 소재인데 딱 만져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화장실 실리콘을 갓 뿌린 다음에 굳었을 때 있잖아요. 그걸 눌렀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대신에 이쪽에 반쪽짜리 하트를 인스했다 보니까 알코올 swab, 이 알코올 성질에 되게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끼고는 헬스장 가진 않으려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 이제 프레임을 포함한 나머지 부분은 TPU 소재다 보니까 말캉말캉합니다. 근데 역시나 맥세이프가 안 되다 보니까 갬성용이죠. 세 번째, 리모와 실버 케이스. 놀랍습니다. 정말 리모와의 화력. 이 17 시리즈 케이스가 공개되자마자 그냥 싹 다 온라인에 바로바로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겨우겨우 신세계 강남 이제 오프라인 매장 가서 남아있는 물량으로 이렇게 운 좋게 구매를 했는데요. 야, 26만원짜리가 <laughs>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이야. 이게 지금 당근에서 뭐 새 제품 같은 경우는 35만원 뭐 이 정도로 <laughs> 실버, 블랙, 티타늄 세 가지 컬러가 나왔고 이 실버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또 매장 직원분의 말을 들어보니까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이거 잘 알고 사셔야 돼요. 이 세 가지 컬러 중에서 가장 취약한 컬러가 이거 바로 실버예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케이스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막 돌려서 이거 끼고 저거 껴서 사실상 이 리모와 케이스를 사고 나서 그렇게 오래 끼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17 프로를 산 제 친구 같은 경우는 딱 리모와 케이스 하나만 있어서 그걸 거의 한 달 가까이 꼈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이 뒷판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소재예요.
이번에 아이폰 17 시리즈 아시겠지만 알루미늄 unibody가 적용되면서 내구성이 좀 약해졌다고 그런 이야기가 후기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마찬가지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기스가 역시나 확실히 정말 보면요, 실물 보면 정말 고급스러운 건 인정이에요. 근데 <laughs> 너무 비싸고요. 가장 치명적인 건 맥세이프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참고로 이제 프로, 프로맥스 라인 외에는 리모와에서 애초에 출시를 뭐 전작도 그렇고요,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홈에 가보니까 곧 있으면 4만원 더 저렴한 22만원에 맥세이프가 이제 지원되는 제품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컬러가 근데 마음에 안 들어요. 무슨 거의 딸기 우유 빛깔의 분홍색 핑크 컬러부터 해가지고 슬레이트 그레이, 뭐 머드팩 컬러 이런 비스무리한 게 나오는데, 그리고 참고로 이제 맥세이프가 되는 모델 같은 경우는 뒷판이 알루미늄이 아니라 당연히 PC 소재예요. 네 번째, 아라리 듀플 M 그립 맥세이프 케이스 핑거 스트랩. 익숙한 브랜드이자 뭐 익숙한 라인업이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에서 이제 아라리를 구매한 게, 그리고 또 이 라인업을 구매한 게 처음이에요. 18,900원이고요. 부담 없는 가격에 역대급으로 만족스러운 제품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케이스에 보통 이제 휴대폰을 쓰다 보면 원하는 부가적인 액세서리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걸 죄다 욕심내서 때려 박았습니다. 보통 이제 프로맥스 쓰시는 분들 중에서 저는 손이 커서 그나마 괜찮지만 손이 작은 분인데 프로맥스를 이제 욕심내시는 분들은 한 손 사용에 있어서 버거워하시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요런 그립톡 같은 거를 정말 많이 쓰시죠. 요 친구는 이제 스트랩이 달려가지고 야, 이거 되게 편하던데요. 믿음직스럽고. 그러면서도 제가 너무 좋았던 건 와, 감사하게도 맥세이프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 이번에 아이폰 17 시리즈가 이제 이 plateau 디자인에 적용하면서 애플의 로고가 아래쪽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면서 감히 이 맥세이프 링이 <laughs> 애플 사과를 먹어치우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구멍이 뚫리게 다들 이제 맥세이프 모양이 나오게 되죠. 이 틈새 시장을 놓치지 않고 요 사이로 <laughs> 이렇게 스트랩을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붙고 잘 충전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프로맥스를 산 가장 큰 이유가 6.9인치라는 시원시원한 영상물 목적의 큰 화면이잖아요. 요렇게 퀵 스탠드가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렇게 고리까지 달려 있어서 키링 하나도 따로 사가지고 요렇게 달아줬더니 재밌더라고요. 다섯 번째, 오크샵 신핏 제로링 렌즈 보호 맥세이프 하드 케이스. 보통 이제 대부분의 케이스가 요렇게 구멍이 뚫려서 나오는데 이건 통으로 이제 덮여서 나온 그런 케이스예요. 제가 이제 16,900원에 구매를 했고 컬러가 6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를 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코스메이 오렌지 유저로서 분명히 처음에는 이제 호기심에 구매를 했지만 저도 제 성격을 알고요. 한 달 지나고 이제 두 달 지나면 100% 막 물리는 순간이 질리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럴 때를 좀 대비하기 위한 그런 방어책으로 제가 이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질릴 때는 역시나 이 무채색이 질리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통 PC 소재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아예 렌즈 강화 필름이 입혀져 나와서 이 케이스의 안과 이 밖을 잘 닦아주시고 그리고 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무엇보다 나름의 장점 중에 하나가 진짜 이름 그대로 씬핏, 정말 얇아요.
여섯 번째, 노마드 레더백 호잉 가죽 맥세이프 케이스. 개인적으로 후회템? 이게 발상 자체는 되게 신박해요. 프레임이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생폰은 쓰고 싶은데 최소한의 부분은 좀 지키고 싶은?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애플 정품에는 범퍼 케이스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프레임 부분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뒷판을 지킬 목적으로 이 맥세이프를 이용해서 딱 이렇게 붙어버리는. 근데 제가 막상 실물을 받아보니 이게 만약에 실버였다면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cosmic orange라서 그런지 그렇게 또 예뻐 보이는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안쪽에 보시면 이제 내 모서리에 접착제가 <laughs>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내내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 꼈다가 저거 꼈다 벗기다 보면 결국에는 이 접착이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저렴하지 않아요. 이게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6만원이 넘어갑니다. 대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세이프가 된다는 거. 문제는 한 번, 두 번 맥세이프 붙였거든요. 근데 벌써 자국이 남더라고요. 일곱 번째, 케이스티파이 무라카미 케이스. 요게 이제 오늘 도착한 따끈따끈한 이제 신제품인데요. 케이스티파이가 지난번부터 시작해서 무라카미랑 진짜 협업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거는요, 이게 이제 나름 8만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가격대가 있음에도 뭐 무라카미 팬이 많아서 그런지 품절된 게 꽤나 있더라고요. 특히 프로맥스 라인은 품절된 게 더 많았어요. 근데 또 제가 cosmic orange다 보니까 이 케이스 컬러의 선택에 제약이 좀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빨간 거, 파란 거 뭐 이런 걸 살 수도 없고, 파란 거는 실버랑 진짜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저는 하는 수 없이 이제 all black을 샀는데, 이 all black 중에서도 이 프레임이 클리어 타입인 게 있는데 그건 또 품절이어가지고 그게 진짜 예뻤는데 포기하고 이렇게 all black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참고로 11월에 더 레어한 하이라이트 제품이 또 나온다고 하니까 기다렸다고 또 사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밖에 제가 이제 콜라보 케이스로 짱구 시리즈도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취향 저격이었던 케이스는 요거예요. 요 두 가지는 이제 같은 디자인입니다. 그러니까 케이스티파이는 명확하죠. 좀 두껍고 남들보다 무거운 대신에 보호만큼은 확실하다. 여덟 번째, 모프트 비건 레더 스냅폰 케이스. 사실 모프트라는 브랜드는 이 맥세이프 아이템으로 아시는 분들이 이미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 외부 같은 경우는 비건 소재의 가죽이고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어우, 이거 벗기기가 좀 쉽지 않아요. 이런 가죽 타입은 벗기기 어려운 거 아시죠? 그리고 자주 벗기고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나중에 또 찢어지는 거 아시죠? 근데 얘네 여러 소재를 섞어 써서 그런지 되게 하드한 편이에요. 참고로 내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맥세이프 됩니다. 컬러는 7가지가 있는데 <laughs> 유채색은 Misty Cove 컬러를 샀는데요. 괜찮죠? 깔쌈한 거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버튼 부분을 진짜 고급스럽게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 스트랩도 같이 구매를 해봤는데요. 뒤에서 제가 애플 거랑 비교를 <laughs> 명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어반 소피스티케이션의 Speed in Lights 케이스인데요. 야, 요거 진짜 가장 열받는 케이스예요. 15만 7천원. <laughs> 정말 큰맘 먹고 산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일단은 인조가죽이에요. 16 프로맥스도 여기서 케이스를 두 개인가 세 개를 또 마음에 들게 잘 써가지고 <laughs> 이번에도 구매를 했는데 애초에 이거 제게 불량품인지 잘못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이 버튼만 보더라도 모프트랑 똑같은 그런 소재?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모프트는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내구성 좋게. 근데 얘 보세요. 누르면요 금방 찢어질 것처럼 만들어 놨고요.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제가 받자마자 이렇게 착용을 해봤어요. 이쪽은 잘 들어갔는데 이쪽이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안 들어가요, 안쪽까지. <laughs> 이게 15만원짜리 맞나요? 근데 더 문제가 뭔지 아세요? 안 받아요, 전화를. 연락이 안 돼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laughs> 구매를 했는데 한 달째 오리무중 연락이 안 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랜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 인조가죽 라인 말고요, 이쪽 라인에 그나마 추천드리는데 연락 안 되는 게 <laughs> 너무 괘씸하네요. 10번째, 닌자랩스 플렉스 파우치 케이스. 요거는 제가 이제 외국 사이트 공홈에서 11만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요게 이제 품절된 컬러가 프로맥스 프로 기준 진짜 많더라고요. 문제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또 살 수가 있는데 <laughs> 배송비가 붙다 보면은 거의 16만원이 넘어가서 될 수 있다면 남은 컬러 잘 보셔가지고 공홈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결론부터 보자면 이 케이스 사용하실 분들은 개뚱뚱해져요. 거의 둔기예요, 둔기. 참고로 저는 이 케이스를 쓸 때 뚱뚱한 차키를, 오씨 긁히겠다. 뚱뚱한 차키를 <laughs> 넣어봤는데요. 이거 넣으면 거의 끝나던데요? 대신에 좋은 건 전 그립톡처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두 개 들어가면은 모르겠어요. 끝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로드? RHOD 이 브랜드에서 17 시리즈가 빨리 나왔으면, 그리고 여기 말고 그렉이라는 곳도 제가 존버 중입니다. 11번째, 벨킨 클리어 케이스. 제가 요거를 이제 벨킨에서 선물 받은 제품인데, 뭐 정말 클리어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이 제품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제가 벨킨 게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양쪽 프레임에 홈을 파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딱 지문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프로맥스를 한 손으로 들어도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요즘 나오는 뭐 슬림 스킨 어쩌고 뭐 이런 제품들보다는 두께도 약간 있고 무게도 있어요. 확실히 전면만 보더라도 살짝쿵 올라와 있죠. 그래서 내가 클리어 케이스를 원하긴 하는데 보호가 어느 정도 되는 걸 찾는다면 저는 벨킨 거 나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썸님 이 게트리 케이스도 사실 나왔을 때 구매를 했는데 요거의 장점은 진짜 압도적으로 얇고요. 그리고 정말 가볍거든요. 근데 저도 이 자석 부분이 한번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그냥 다시 붙였습니다. 12번째, 정품 케이스. 뭐 에어는 범퍼 케이스, 그리고 프로맥스는 테크 우븐 케이스 이렇게 각각 하나씩 구매를 했는데요. 이 범퍼 케이스는 진짜 이쁘긴 해요. 화이트랑 잘 어우러지고, 근데 실용성이 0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좋은 점이라면 얇음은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행복하다? 놓치면 뭐 작살이다. 테크 우븐 케이스 같은 경우는 되려 제가 실물을 보고 너무너무 만족했어요. 이 cosmic orange랑 나름 그린 컬러랑 잘 어울리죠. 이제 애플 정품에서 파는 것도 그렇고 실리콘 케이스는 주머니만 넣었다 빼도 진짜 먼지가 한가득이잖아요. 뭐 그런 거보다는 편의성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았고요. 제가 요걸 사면서 여의도 애플 매장에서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아니 이 스트랩이요, 거의 다 품절인 거예요. 애플이 애초에 <laughs> 조금 만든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인기가 아니면 엄청 많은 건지. 그래서 저도 이제 요 케이스는 애플 여의도 매장에서 구매를 하고 더현대 넘어가서 A샵에서 <laughs> 이 스트랩을 구매했거든요. 요게 그래서 착용해보면 뭐 괜찮긴 한데 또 무슨 생각 드냐면 저희 헬스장 가면은 <laughs> 우리 이모님들이 요렇게 많이 헬스를 오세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모습 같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애플 요놈이 이 탈착을 너무 불편하게 해가지고 이쪽에 끈 묶어야 되지 양쪽에, 그리고 풀려면 이거 하나하나 다 빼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자동차에 탑승을 해서 뭐 맥세이프 할 일이 있고 충전할 일이 있을 때 벗어가지고 이 상태로 하면은 이 주렁주렁 이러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냥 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케이스를 벗기고, 애플이 정말 돈벌 작정으로 이 양사이드 자기네 정품처럼 이렇게 양사이드 홈이 있는 것만 호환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근데 뭐 불가능은 없어요. 쿠팡에 보면은 요런 걸 팔아요. 이런 투명 케이스에도 이렇게 구멍 사이로 넣어주시면 아무 케이스랑 야매로 쓸 수 있다는 거. 요 모프트도 스트랩을 샀잖아요. 그래서 모프트랑 좀 비교를 해보면 모프트가 <laughs> 디테일이 훨씬 좋아요. 조금 더 힙하게 만든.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 보면은 저는 결착하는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끈을 묶어야 되는 그런 타입이었다면 이렇게 바로바로 원터치로 결착할 수가 있어요. 이제 구매를 하면은 이런 앵커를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착하면 돼요. 참고로 메탈 앵커를 두 개 주는데 아무 케이스랑 다 껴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착용하면 끝! 브라운 컬러도 나름 괜찮죠. 한쪽으로 모을 수 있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13번째, 엘라고 실리콘 맥세이프 케이스. 그럼에도 이제 실리콘파, 실리콘을 선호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전 개인적으로 엘라고 추천드립니다. 엘라고 같은 경우는 제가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폰이 나올 때마다 무조건 하나씩은 구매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실리콘 케이스 브랜드 중에서 가장 애플스럽게 잘 만들면서도 가격은 2만원대라는 뭐 가성비가 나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 좋은 건 컬러가 진짜 머리 아플 정도로, 뭘 골라야 되나 머리 아플 정도로 다양하다 보니까 그런 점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당연히 맥세이프도 되고요. 다만 앞서 말한 것처럼 가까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벌써 먼지가 정말 많이 붙어있죠. 그리고 나름 이제 엘라고 같은 경우는 구매할 때마다 액정 보호 필름을 함께 보내주다 보니까 그런 센스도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제가 케이스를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무슨 브랜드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인스타 광고 보다가 외국 사이트에서 하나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카드 내역을 봤더니 라이플리 케이스라는 곳에서 64,000원에 제가 구매를 했더라고요. 분명히 이건가 이걸 사긴 했는데 정확히 컬러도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심지어 무슨 계정으로 샀는지 몰라서 지금 어디쯤에 오는지도, 사실상 이거 말고도 애플워치 이제 스트랩부터 시작을 해서 맥세이프 아이템도 산 게 꽤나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오늘 영상에서 다 다루려고 했으나 그것까지 다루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서 그거는 따로 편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케이스 관련해서 구독자 이벤트도 살포시 준비했으니까요. 고정 댓글 반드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